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차트 보시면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 매물대 구간 하단을 이탈하면서 좀 조정이 이어지고 있죠. 현 시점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하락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반등은 할 수 있는 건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고, 브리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먼저 말씀드리기 이전에 이 시장 상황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번 주가 아니죠. 이제 주중에 시장이 어땠었죠? 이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이 시장의 하락의 큰 원인이 뭐겠어요, 여러분들? 자, 전쟁으로 인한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가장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러한 이슈들 때문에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말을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이 종목 자체의 문제가 없다. 다만 이 시장의 리스크로 인해서 하락을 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전쟁 같은 이런 안 좋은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게 됩니까? 아, 이 주식시장이 이거 불안하다. 이 현금이라도 챙겨야 되겠다 하고 이 종목들을 매도하면서 어, 뭘 하게 되죠? 이 현금화를 하게 됩니다. 자, 현금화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 시장의 매도 물량이 많아지게 되겠죠. 그로 인한 자연스러운 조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현 시점에서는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고 힘든 상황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의 리스크만 해소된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왜냐? 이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이 기업의 가치는 계속해서 뭐하고 있습니까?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천삼십 년 구동모터코아 연 칠백만 대 생산 박차라는 내용이죠. 결국에 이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이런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들입니다. 이러한 핵심 정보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내가 텔레그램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있다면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영위하고 있는 사업이 뭡니까? 자, 친환경이다. 자, 이 친환경이라는 사업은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뭡니까? 이 수요가 증가하면 결국에 뭐가 상승해요? 매출이 상승하겠죠.
자, 이 매출이 상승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주가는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자, 현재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조정은 이 종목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 이 시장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하락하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이 시장의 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이 투심이 다시 활발해졌을 때 강하게 반등할 수 있다. 자, 이 반등할 때 종목 진입하려고 했을 때는 이미 종목은 상승하고 난 상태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눌리고 조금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지금부터라도 비중을 조금씩 늘려갔을 때 이 시장이 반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이 수익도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최근에 시장 때문에 아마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 받으시고 화도 나시고 답답하신 마음 분명히 드실 겁니다. 하지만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면 더 그런 마음이 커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현 시장의 상황, 그리고 현 시장의 상황 대응법, 그리고 시장의 상승을 유추해낼 수 있는 핵심 정보들, 그리고 섹터별 정리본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저 광수랑 함께 이겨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이 포스코 그룹주에 대한 핵심 정보들, 그리고 이 디테일한 차트 브리핑 영상으로 꾸준하게 찍어서 올려드릴 거니까 걱정되시는 분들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꾸준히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증시는 중동 전쟁과 여러가지 이슈들로 인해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힘든 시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빨간불이기만 한다면 너무 좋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죠. 시장이 좋은 날보다 안 좋은 날이 훨씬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에 따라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느냐입니다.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만 잘 하신다면 손실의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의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주식시장의 핵심은 시장이 좋을 때가 아닌 지금과 같이 흔들릴 때 상승할 섹터를 선별하며 대응하는 것입니다. 시장이 아무리 안 좋더라도 분명 다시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예를 들면 어땠나요? 하루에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증시가 빠지면서 국내 증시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까지 나왔었죠. 그런데 그 이후 어땠죠? 보란듯이 증시는 살아났고 코로나 시기를 잘 대응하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습니다.
빠르게 판단하여 기존의 종목들을 매도하고 현금을 확보, 이후 시장이 반등하는 조짐이 보일 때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것과 같이 시장 상황을 빠르게 캐치하고 그에 맞는 전략으로 대응하면서 기회비용을 살리셨죠. 이렇게 현재 시장은 조금 힘들 수 있으나 이 상황 이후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시장이 안 좋다라고만 하는 것이 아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략을 짜야 하고 시장이 반등할 때 상승할 섹터들을 미리 선별해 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고요. 현재 시장 상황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시장에 대한 전략과 핵심 정보들을 받아보시면서 같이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은 시장에 대한 전략과 대응, 개인 투자자분들의 고민되는 점 하나하나 전부 체크하며 대응해 드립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얘기가 있죠. 이러한 시장 속에서도 결국에 어떻게 잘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시장에서 많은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대로 된 종목 한 개만 매수하셔도 큰 수익 볼 수 있죠. 자, 유월 이십일일 날 추천드렸던 포스코DX 종목입니다. 상단에 빨간 박스 보시면 유월 이십일일 보이시죠? 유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종가 기준에서 주가가 만 오천백사십 원이었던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을 했습니까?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률로 따지면 사백 퍼센트 이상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기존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챙길 수 있던 그러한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제대로 된 한 종목만 매수하셔도 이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혼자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힘들게 주식하는 게 아닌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웃으면서 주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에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 마감 이후에 데일리 리포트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면 저희 쪽에서 연락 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문자로 받는 이유는 타 업체에서 저희를 사칭하거나 정보를 빼가는 일들이 여러 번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입장시켜드리기 위함이니 저희 쪽에서 전화나 문자 갈 일은 절대 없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 시점 아직까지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밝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